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토끼띠분들 삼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사십칠 세 을묘시. 이분들은 정초부터 운빨이 튀어서 지금부터 당근송 불러도 돼요. 음, 동서남북으로 문이 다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플러스 아차 하면은 튈 수 있는 뒷문까지 뚫려 있어요. 새롭게 변화하는 모습들이 많이들 보이시는데, 무엇을 시작하시려는 분들, 기존에서 업그레이드 하시려는 분들, 여성분들은 A컵에서 D컵으로, 무상에서 유상으로 등등 새롭게 바뀌시는 분들이 많아요. 차도 바꾸고 집도 바꾸고, 음, 서방까지 바꾸면 안 되는데 이제 시작이에요. 출발점에 서 계신데 남들보다 유리하게 대운이라는 출발점에 서 계신 거야. 당근 하나 먹고 출발하시는 거예요. 어, 뛰다가 이빨까지 쑤시는 여유는 보너스. 그리고 재물이 어떻게 해서든지 들어와요. 삼월에 자금융통도 순조롭고 적금 만기가 되거나, 어, 투자해둔 곳에서 이익이 생기거나 목돈 만지실 일도 있으시고 구하고자 얻고자 모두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시겠고, 갯돈을 탄다든지 아니면 대출을 받게 된다든지 하실 일이 있으세요. 사업인의 경우 매출이 오르고 계약건이 늘어나는 등 이권이 늘어나시겠고 이동 변동 확장을 하셔도 괜찮으세요. 새 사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지금부터 준비를 슬슬 해보셔도 좋아요. 방향이나 길이를 잘 택하시어서 추진하셔야 되고, 문서운도 들어와 있으니 매매, 주식, 투자 등을 하셔도 이익이 있으시겠고, 자격증이나 시험에 도전해도 결과가 좋겠습니다. 직장인들도 탈 없이 자리를 지켜나가실 수 있으신데 새 기술을 익히게 되거나 부서내 이동 변동하실 수 있으세요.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고 월급이 인상되실 일도 있으세요. 이직을 원하시는 분들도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시고, 가정으로도, 어, 새 마음 새 뜻으로, 어, 시작이 좋으신데 간혹 잘 가다가 부부간의 마음 상할 일도 있으세요. 금전이든 사업이든 넓은 마음으로 한 뜻이 되시기를 바라고, 좋은 해에 힘을 보태줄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준다면 성공도 행복도 두 사람의 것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너무 많은 사람들과의 교류나 만남보다는 실속 있는 만남이 유리하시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갈 수 있으니 큰 기는 반을 접으시고, 그러니까 노잣대는 스스로가 잡으셔야 바다로 무사히 갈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신건강으로는 신경쇠약, 감정기복, 위장장애 등에 주의를 하시고, 예민한 성격인 거 알지만 잘 쉬어주시고, 어, 식사 잘 챙겨 드시고 꿈꾸는 삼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십구 세 <laughs> 계획성 있는 토깽이 계묘시, 예, 작년보다 좋은 기운으로 운이 올라서고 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 아직까지는 눈밭에서 동배추를 찾고 있는 것과 같으세요. 어, 있긴 있는데 눈을 파내야 보이는 단계인 거죠. 그래도 있는 게 어디예요? 지금 무엇을 찾고 계시거나 움직이려고 준비 중이시라면 온연히 눈이 녹을 때까지 기다리셔야 확실히 뭐가 보여도 보일 거예요. 특히 이분들은 마음이 급해 보이시는 분들이 유독 많으세요. 후년에 육십이라는 어, 나이에 대한 많은 고민이 있을 수도 있고, 직장인들은 퇴직이라는 근심을 안고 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올해 무언가를 이루어 놓으시라고 마음이 굉장히 심란하고 급하신 것 같아요. 서두를수록 체하는 법이기 때문에 지금은 고민하고 계획을 정리하고 가늠하는 달이 될 거예요. 재물이 아직은 안정되지 않으실 텐데 횡재운이나 꽁의 기운을 바라기보다는 현재 내 주머니의 사정에 맞춰서 지퍼를 잠가 두실 필요가 있으시고, 융통이 순조롭지 못하실 수 있으세요. 생각보다 적은 금액이 융통이 되시거나 늦게 소식이 있겠습니다. 사업인들의 경우에도 사업장에 냉기가 흐를 수 있어요. 활기찬 기운보다는 예의주시하고 있는 그런 듯한 기운이시고, 딱히 손에 잡히는 것도 없고 눈에 들어와도 조금 멀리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신데 오래지 않아 변화가 있겠으니 경거망동 하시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급할수록 기다릴 줄 아는 지혜로운 그런 토끼가 되셔야 되겠습니다. 이동, 변동, 확장, 새 사업의 경우 역시 봄을 기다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문서운은 아직 이른 감이 있으신데 작은 문서는 잡으셔도 괜찮으세요. 큰 문서의 경우에는 때를 좀 더 기다리시는 것이 좋아요. 매매나 투자 역시 아직은 크게 운이 없으세요. 이제 겨우 당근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조금씩. 당근이 굵어질 때까지 참으세요. 그래야 먹을 게 있죠. 직장인들은 현직에 계시면서 자리를 지키시는 것이 좋고, 어쩔 수 없이 이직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미확정이거나 소식이 조금 늦어질 수 있으세요. 조건이 더 좋은 환경보다는 차선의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예, 삼월이 지나면서 모든 것이 확실해지시니 계획을 잘 세우시길 바랍니다. 가정으로는 서로서로 눈치 보는 식의 분위기가 흐르는데 아차하면 서로 마음 상하고 어, 토깽이 눈 땡그레져 가지고 눈충혈 되실 수도 있어요. 이분들도 큰 눈 반만 뜨시고 큰 귀는 반으로 접으시고 삼월 잘 보내셔야 되겠습니다. 건강으로는 소변기 계통, 생식기 질환, 위장장애 등에 주의를 하셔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계획성 있는 토끼의 삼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토끼분들 삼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